그 회오리는 최홍머리, 사내맞선 강태무 머리. 이게 약간 박서준님 스타일이죠. 그리고 차은우님, 와, 요즘 이렇게 빡세게 넘긴 스타일보다는 눈썹이 살짝살짝 비치는 그런 내추럴한 스타일이 좀 더 트렌디한 것 같아요. 지난번에 조회수 이백만 회 찍었던 영상 왁스 없이 한 머리. 연예인 보다가 이거 보니까 오징어가. 그래도 비슷하게 흉내라도 내보자고요. 반깐머리 가일 스타일 바로 가겠습니다. 참고로 야매입니다. 제가 맨날 하는 머리니까 다운펌을 꼭 필수로 하세요. 저는 요즘 뒷머리까지 다운펌 같이 하는데 이게 확실히 머리가 더 이뻐 보이더라고요. 적당히 층을 이렇게 내서 숱도 좀 가볍게 해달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모발이 전반적으로 너무 무거우면 안 돼요, 이 스타일은. 참고로 저는 펌했다가 풀린 머리고 생머리이신 분들이 해도 돼요. 두피만 다 말리신 다음에 모발 좀 젖어있는 상태에서 다슈 그루밍 토닉을 써줍니다. 제가 영상에서 너무 맨날 쓰는 제품이라 좀 민망하긴 한데 진짜 좋아요. 워터 왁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은데 이걸 바르고 드라이를 하면 확실히 머리뽕이 잘 생깁니다. 이게 그루밍 토닉을 안 쓰고 그냥 머리를 올렸을 때고, 이게 그루밍 토닉을 쓴 상태로 머리 올렸을 때, 왼쪽 사진이 이따 제가 할 머리고, 이게 확실히 그루밍 토닉을 쓴 날에는 드라이하는데 시간이 훨씬 덜 걸리고 볼륨도 훨씬 잘 나와요. 열 손상도 막아주고요. 이 헤어 제품은 향이 좋아야 손이 많이 가거든요. 제가 써본 그루밍 토닉 중에는 향이 제일 좋아요. 모발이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말랐을 때 요때 이제 드라이 시작합니다. 저는 보통 한 육 대 사로 나누거든요. 그냥 기호에 따라. 처음에는 일단 그냥 쓱쓱 넘겨주세요. 브러쉬로. 브러쉬는 쿠팡에 있는 제품 아무거나 샀습니다. 저는 주로 까는 부분을 먼저 볼륨을 줍니다. 이렇게 잡아 당겼다가 당겨주시고 열 주시고 삼 초 동안 대기했다가 풀어주시고, 여기서 포인트가 옆에서 봤을 때 앞머리에 볼륨이 생겨야 훨씬 입체적이고 예뻐 보입니다. 다슈 그루밍 토닉 먼저 발라준 게 되게 좋은 게 그냥 생머리일 때 드라이하는 것보다 훨씬 볼륨이 잘 살아나서 모발이 원래 축 처지시는 분들 드라이하기가 확실히 쉬워집니다. 개꿀템이에요 진짜 이거. 그리고 옆머리 좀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윗머리 부분을 해주는 거죠. 윗머리도 똑같은 방식으로 열을 줬다가 식혔다가를 반복해주시고, 또 주의해야 될 게 너무 윗머리까지 볼륨을 다 주진 않는 겁니다. 완전 위에는 보통 이렇게 평평한 느낌을 유지하는 게 좋거든요. 약간 공룡머리 마냥. 자, 그리고 반대쪽 해줄 건데 여기도 일단은 그냥 슥슥 넘겨줍니다. 그리고 윗머리 볼륨을 아까 줬던 방법 그대로 똑같이 주시는 거예요. 뿌리 볼륨 위주로 해가지고, 대신 또 너무 위통수까지 하지 마시고, 그리고 뒷머리 볼륨도 이런 식으로 롤빗을 넣었다가 풀어주면서, 저처럼 뒷머리가 짱구 없이 그냥 절벽이신 분들은 요 볼륨 하나 넣어주면은 진짜 훨씬 이뻐요. 뒤통수가 이뻐야 여자들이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얼굴을 제일 많이 보긴 대충 완료가 됐어요. 앞머리 디테일만 좀 잡으면 되는데 약간 이렇게 쉼표 느낌이 되게 C컬이 들어가도 되고 S컬처럼 들어가셔도 됩니다. 이 앞머리 디테일은 머리 세팅 마무리 때 할게요. 이 왁스 대신에 그루밍 토닉 아까 썼던 거랑 다슈 컬크림을 같이 짜서 섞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컬크림이 조금 꾸덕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루밍 토닉이랑 이렇게 섞어주시면은 제형이 훨씬 묽어집니다. 윤기도 더 살아나고, 근데 세팅력은 유지가 되고, 그래서 이렇게 발림성이 훨씬 좋아져요. 꿀팁입니다 이거. 모발 안쪽부터 이렇게 왁스 발라주듯이 전체적으로 털면서 이렇게 발라주시고, 까는 머리는 바싹 붙여주시고 옆으로. S컬로 만들 때는 아래를 한번 꼬집어서 뜨거운 열 주시고 위에 꼬집어서 뜨거운 열 주시고 이렇게 반복하시는 겁니다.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왔다 갔다 이렇게 약하고 뜨거운 바람으로. 이 상태에서 이제 스프레이까지 뿌려주시면 완벽합니다. 가스 스프레이가 액상 스프레이보다 좀 컨트롤하기가 더 쉬워요. 이런 부드러운 머리 스타일 할 때는 깐머리 부분 먼저 뿌려주시고 가르마 타는 부분 뿌리 볼륨 쪽 공룡 두상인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이 덮인 부분이 좀 무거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층이 난 결대로 들어주시고 스프레이를 이렇게 옆으로 뿌려주면 됩니다. 그럼 이 텍스처가 훨씬 더 살아나요. 뭔가 뭉쳐있다는 느낌이 아니라 한 올 한 올 뭔가 결이 좀 살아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옆머리 눌러주시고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꿀팁이죠. 스프레이를 손가락에다 뿌려가지고 구레나룻이랑 뒷머리도 같이 눌러주시면 좋아요. 그럼 훨씬 정돈된 느낌이 나죠. 그리고 앞머리 디테일 살짝 잡아주시고 마무리로 뜨거운 열까지 쐬어주셔서 고정력 높이면 끝입니다. 반곱슬이나 펌하신 분들은 사실 이 머리 스타일 하기가 되게 쉽습니다. 저도 사실 이 머리 기장은 C컬이 좀 더 잘 어울리는 길이거든요. 살짝 짧아가지고. 생머리에 머리 짧으신 분들은 C컬로 가시고 반곱슬이나 머리가 좀 기신 분들은 S컬로 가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저처럼 와꾸 안 되는 사람들이 머리라도 좀 잘 만지면 그래서 반은 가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도 킹받는 얼굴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